이번에 말하고 싶은 건 이제 딱 세 명입니다. 드라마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등장하죠. 가운데가 이제 유금필, 박술희, 또 이제 신숭겸, 이 세 명의 충신들입니다. 유금필은 이제 자신의 업적을 자신이 섬기는 주군을 위해서 모두 바치고, 박술희는 이제 왕건을 위해서 하여튼 그 업적을 많이 남겼고, 신숭겸이란 사람은 자기 황제를 위해서 대신해서 자기 목숨을 내던지는 그런 사람이에요. 이런 세 명의 충신들이 대통령한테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런 충신들이 없다면 결국에는 대통령은 망하는 거죠. 통일을 하고, 그리고 이제 새로운 나라를 구하고 새로운 나라 세우려면 자기 밑에 이제 대통령이 하는 말이 나는 사람한테 충성하지 않는다. 자신이 속한 조직을 사랑할 뿐이라고 이렇게 말하거든요. 좋습니다. 내가 속한 조직을 정말 사랑하고 아끼는 건 이해를 할 만하지만 사람한테 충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 사람을 진심으로 사모하고 저 사람에게 자신의 모든 것을 내던지고 바치는 그런 정신력도 반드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 충신들이 없이는요, 정치를 못합니다. 대통령이 결국에는 감옥 가는 걸로 끝나는 거죠. 드라마도 보면 역사 속의 내용들을 그대로 영상으로 옮기는 겁니다. 그 역사책에도 이런 충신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중국의 진나라도 보면 진시황제를 세운 게 어느 상인입니다. 이름이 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느 거상 한 명이 황제가 되도록 도와줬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왕건 밑에 이런 유금필, 박술희, 신숭겸 같은 이런 충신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대조영이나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그들이 나를 도와줬기 때문에 내가 큰 제국을 세우는 게 가능했던 겁니다. 나 혼자 잘난 게 아니에요. 나 혼자 세우는 게 아닙니다. 자신의 그 나를 따르는 부하들과 같이 이제 세우는 거죠. 그리고 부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유연하고 막 사람이 막 흐물흐물하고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막 사람들이 찾아온다고 막 다 받아주고 그런 사람은 자기 부하로 쓰면 안 됩니다. 일단은 뭡니까? 주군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좀 폐쇄적으로 행동을 하고, 내가 잘 되도록 이제 나를 도와주는 사람을 반드시 필요로 하죠. 아주 강하고 막 카리스마가 있고 전략과 전술에 아주 밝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고 배신도 하지 않으며, 그렇죠. 인품이 훌륭한 그런 사람을 쓰는 겁니다. 똑똑하다 해도 인격이 막 엉망진창이면 그런 사람은요, 부하로 쓸 수는 없어요. 세 번, 삼세 번이나 부릅니다. 세 번을 찾아가서 일단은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 저 사람이 진짜가 맞는지 아니면 사기꾼인지 그걸 확실히 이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가서 이제 협박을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흔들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돌아와서는 이제 보니까 흔들리지 않는다. 그럼 이제 황제가 찾아가서 이제 두 번째 찾아가서 얘기를 해봅니다. 실험하는 거죠. 저 사람이 진짠지. 근데 반대로 저 사람이 나를 또 떠보는 거예요. 세 번째 시험에서는 이제 한번 저 사람이 확실하다. 그래 판단되면 바로 이제 그 앞에서 자신을 낮추면서 저 사람을 모시고 내려가는 거죠. 이런 식입니다. 사람을 뽑을 때도 사람을 알아보는 것도 왕의 그 재능입니다. 알아보지 못한다면 그런 사람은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는 거예요. 책사를 쓸 때도 좀 사람을 잘 보고 잘 써야죠. 그래서 이 같은 충성스러운 신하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이런 충신들이 없는 것 같아요. 전부 다 막 거짓말하고 배신하고 이런 인간들 뿐이지. 너무 사람들이 막 유연하고, 그렇다고 사람들이 막 유명하다, 막 찾아온다 해서 막 다 받아주면은 그런 사람은 안 됩니다. 일단 사람을 일단은 떠보는 거죠. 저 사람이 진짜가 맞는지, 혹시 사기꾼 아니냐. 그런 판단력도 갖추는 게 중요합니다. 이런 세 명의 충신들을 자기 곁에 두고 이제 거느리고 있다는 건 정말 자기 입장에서는 큰 행운이죠. 하여튼 그런 사람이 이제 왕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현재로서는 이런 사람들이 없다고 보는데, 없으면은 이제 대통령도 소용이 없는 거지. 아니면 해외에서 그냥 데려오든가. 어떻게 한번 찾아봐야죠.